때 돌아 자복하고 회개하니 믿음 주소서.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주소서. 이백팔십 장. 저 부탁에 없어 손 들고 옵니다. 주 나를 외면하시면 나 어디 가리까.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러 주시니 고되게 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전부터 계신 주께서 영죽을 죄인을 보혈로 구해 주시니 그 사랑 한없네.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고되게 하는 마음 주 앞에 옵니다. 나 예수 지함으로 큰 권능 받아서 주님께 구한 모든 것 늘 얻겠습니다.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고되게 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아, 우리 삼 분 동안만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기도하실 때에 우리 하나님 일 년 동안 우리 잘못을 또 죄와 허물을 용서해 달라는 기도를 우리 합시다. 일 년 돌아보건대 시작할 때는 하나님 뜻대로 살고 믿음대로 살겠노라 했으면서 또 그러지 못하고 세상 또 제약 속의 허물, 잘못, 실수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는 기도 먼저 우리 한 삼 분 동안만 하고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붙잡아 주셔서 한 해 이제까지 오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그러나 한 해를 돌아보건대 너무나도 부족하고 연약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나도 죄와 허물 속에 살았습니다. 나 살았습니다. 불순종하며 살았습니다. 하나님 용서하여 주옵소서. 자비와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십자가의 보혈로 씻으시고 우리 예수 그리스도 채찍에 맞으시고 피 흘림으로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사오니 하나님 이 시간 보혈에 의지하고 기도합니다.
우리의 모든 죄를 주님 십자가의 보혈로 씻으시고 흰 눈처럼 양털처럼 희게 하시고 이 시간 송구 때 참 마음으로 신령과 진리 하나님 앞에 예배하여 주시기를 원하고 기도합니다. 우리 하나님 꼭 도와주시고 은혜 주실 줄로 믿사오니 우리 하나님 모든 영광 올려드립니다. 우리의 자녀 손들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죄악이 아버지 흘러가지 않게 도와주시고 우리의 의로운 것만, 믿음 생활만 축복으로 이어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시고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모든 영광을 우리 하나님 손에 올립니다. 우리 하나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꼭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내 딸아, 내 아들아, 내가 널 위해 피를 흘렸더라. 그러나 너는 나를 위해서 무엇을 하느냐? 주님 묻고 계시고 내게 용서를 구하라. 내가 사하리라. 하나님 우리 아버지, 한 해를 돌이켜보건대 주님 앞에 잘한 것보다 죄와 허물, 잘못, 실수 주님 용서를 구합니다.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하여 피 흘리신 우리 주님의 그 보혈로 우리를 씻어주시고 이 시간도 정결하게 하시고 이제부터 다시 한번 우리가 결단하고 믿음으로 살겠노라 다짐하는 우리의 믿음을 주님 보시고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옵소서. 송구 영신 예배를 통해서 우리 하나님을 다시 한번 만나고 주님의 손을 붙잡고 주님 품에 안길 수 있는 귀한 은혜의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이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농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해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일 장 찬송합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라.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맘도 연약하나 새 힘받아 살았네. 불붙듯이 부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손길에 낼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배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한 장 더 부릅니다. 사백삼십팔 장 한 장 더 부릅니다. 영혼이 은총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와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시오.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시오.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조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하나님 말씀 봅니다. 신명기 일 장입니다. 구약성경 신명기 일 장. 구약성경 신명기 일 장 삼십 절로 삼십삼 절까지 봅니다. 신명기 일 장 삼십 절로 삼십삼 절까지 여러분의 성경과 화면 보시면서 들려준 음성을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말라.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 목전에서 모든 일을 행하신 것 같이 이제도 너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며 광야에서도 너희가 당하였거니와 사람이 자기의 아들을 안는 것 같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걸어온 길에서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느니라 하나 이 일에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너희보다 먼저 그 길을 가시며 장막 칠 곳을 찾으시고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너희가 갈 길을 지시하신 자이시니라.
아멘. 이제 약 삼 분 이제 새해입니다. 송구 영신 예배입니다. 이제 묵은 해를 보내고 새로운 해를 맞는다. 이천이십이 년을 보내고 이천이십삼 년을 이제 맞는 송구 영신 예배입니다. 이제 삼 분 후면 새로운 새해가 우리에게 오는데, 먼저 저희들에게 오늘 새해 제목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잘 한번 들으시고 우리 하나님과 귀한 은혜의 시간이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무엘상 칠 장에 보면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베네셀이라 하니라. 여기 에베네셀이란 말은 하나님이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나님이, 나는 하나님의 은혜와 도움을 받아서 여기까지 왔다고 인정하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아, 올해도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이태원 사고뿐만 아니라 여름에 홍수로 인해서 많은 피해를 입었고, 그 외에도 크고 작은 일들, 아직도 코로나 사태가 끝나지 않는 가운데 그래도 저희와 여러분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셔서 여기까지 오게 하신 것, 하나님 우리를 도우셨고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여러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오늘 주시는 오늘 본문의 말씀이었습니다. 그는 여기 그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너희보다 먼저 그 길을 가시며 장막칠 곳을 찾으시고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너희가 갈 길을 지시하시는 자이시니라. 이천이십삼 년은 아무도 가보지 못했습니다. 대통령도 권력자도 부자도 장군도 아무도 모르는 그 길입니다. 우리가 간혹 외국 여행을 가보면 가이드를 잘 만나야 됩니다. 나쁜 가이드는 물건 파는 데만 데리고 다니고 음란한 곳을 데리고 다니고 먹을 것에 치중해서 데리고 다니다가 진정한 여행의 뜻을 잃어버리고 돌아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좋은 가이드를 만나면 참으로 우리가 알지 못했던 새로운 세상 지식을 알려주시는 분입니다. 앞으로 아무도 가보지 못한 이천이십삼 년도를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앞서 가시면서 나를 따라오라고 우리의 손을 잡고 먼저 가신다고 했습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제 새해가 됐습니다. 우리 옆 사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하나님의 복을 많이 받으세요. 하나님이 앞서 가시니 얼마나 든든합니까? 그래서 먼저 가시면서 우리가 쉴 곳을 찾으신다고 했습니다. 장막 칠 곳. 그것은 안전한 곳이고, 그것은 평안한 곳이고, 그것은 축복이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세상 세파 악한 또 영에 대하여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우리가 갈 길을 딱 보여주시면서 우리에게를 인도해 주시는 그 하나님이심을 여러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밤에는 춥습니다. 그럴 때는 따뜻한 불로 인도하시고, 낮에는 덥습니다. 구름으로 가려주시는, 겨울에는 불로, 여름에는 구름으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가 조금이라도 불편하지 않도록 우리 하나님, 은혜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질병으로부터도 보호해 주시고 사건, 사고, 재앙으로부터도 우리 하나님께서 꼭 이천이십삼 년도 도와주셔서 우리 하나님 꼭 우리에게 축복을 주시는 한 해가 꼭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저와 여러분이 어떻게 해야 되는가? 맹인이 겉옷을 내버리고 뛰어 일어나 예수께 나아오거늘. 이거 마가복음 십 장에 보면 바디매오라는 거지 맹인이 있습니다. 맹인이니까 앞을 못 보니까 다른 일을 하지 못하고 오직 구걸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날 구걸을 하고 있을 때에 예수님이 지나가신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어떤 병도 고치고 심지어 죽은 자도 살린다는 걸 알았기 때문에 바디매오는 그 예수님이시면 나의 눈도 뜨게 할 줄 믿었습니다. 그래서 자기 곁을 지나가는 예수님을 향하여 크게 소리를 질렀습니다. 예수여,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러나 사람들이 많아서 그 소리가 예수님께 잘 전달되지도 않았고, 또 제자들이 이 맹인, 거지 맹인 바디매오에게 신경을 쓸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소리 지르지 말고 잠잠히 그냥 있어라 했을 때 거지 맹인 바디매오는 더 큰 소리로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주소서, 불쌍히 여기소서. 그 말은 잠깐 멈춰서 내 눈에 안수해 주시고 내 눈을 뜨게 해달라는 간절함이 있는 부르짖음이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도 그 소리를 듣고 멈추어 서서 제자들에게 말했습니다. 가서 그를 데려오라. 제자들이 맹인에게 와서 말했습니다. 예수님이 너를 부른다. 그때에 이 거지 맹인 바디매오가 겉옷을 벗어버리고 예수님께 뛰어갔다. 이 본문의 말씀입니다. 이 거지 맹인이 입고 있던 이 겉옷은 거지의 표상이었어요. 그 겉옷은 추위를 막아주는 옷만 될 뿐 아니라 잠잘 때는 이불이 되었고, 그 속에는 모든 수저 젓가락 그릇도 있고 손수건도 있고 휴지도 들었고, 그래서 누구든지 그 겉옷을 보면 저자는 바로 거지란 걸 알 수 있는 그런 옷이었습니다. 냄새가 나고, 그래서 모든 사람에게 천한 사람으로 비춰지는 그 옷.
이제 나는 예수님을 만나러 가고 이제 눈을 떠야 될 사람인데 내 옷을, 이 옷, 오늘로서 나는 이 옷을 벗어버리고 이제 깨끗한 옷을 입고 나도 사람답게 눈을 뜨고 예수 믿고 내가 잘 살아야 되겠다는 그런 마음가짐에서 그는 가감하게 거지의 그 냄새나고 추하고 천한 겉옷을 벗어버렸던 겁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너희들은 어둠의 옷을 벗어버리고 죄악의 옷을 벗어버리고 냄새나는 옷을 벗어버리고 이제는 의의 옷을 입고 빛의 옷을 입고 예수의 향기나는 옷을 입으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옛 생활을 가감하게 벗어버리고 세상에 조금이라도 냄새나는 그런 어둠의 옷을 벗어버리고 이제는 예수의 향기나는 옷을 입으시기를 바랍니다. 거룩한 삶, 성결한 삶, 세상 사람들도 칭찬할 수 있는 의의 옷을 입고 이천이십삼 년도 주님 앞에 나아갔을 때에 우리 주님께서 눈을 떠주게 하시고 그때부터 이제 바디매오는 새 사람이 되어서 거룩한 삶, 정직한 삶, 믿음의 삶을 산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 이천이십삼 년도 우리 하나님이 도우시고 앞서가시면서 인도하시고 또 우리들을 우리 하나님께서 의의 옷으로 입고 주님께 나아가는 축복의 새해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이천이십이 년도가 이제 다시는 오지 않을 역사 속으로 흘러 보내버리고 희망의 축복의 이천이십삼 년 새해를 맞습니다. 세상은 고요히 잠들거나 세상 쾌락에 젖어 있지만은 저희들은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에 올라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로서 지난해를 보내고 새해를 말씀으로 받습니다. 하나님, 원하건대 이천이십삼 년 축복의 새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두가 강건하게 도와주시고 하는 일에 크게 형통하게 도와주시고 우리의 자녀 손들이 하나님 크게 축복받는 해가 될 수 있도록 오늘 이 자리에 모인 모든 우리 식구들 머리머리 위에 한량없는 은혜와 축복으로 역사해 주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지금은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돌아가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성부 하나님 그 사랑하심과 보혜사 성령님 교통하심, 이천이십삼 년 새해 첫 시간 주님의 몸 교회에서 예배로 시작하는 우리 사랑하는 식구들, 우리의 자녀손들, 우리의 가정, 우리의 생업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